짜잔! 안녕하세요. 6시 내다육입니다. <laughs> 와, 이거 돌기 마리아 금이에요. 제가 이거를 언제 데리고 왔던 거냐면 이제 여름 한참 한 7월 정도? 네. 아, 그때 이제 여름이기는 한데 데리고 와도 되나? 왜냐면 가격이 정말 좋았던 농장에 가서, 예, 제가 이제 데리고 온 거라서, 아, 가격은 너무 좋은데 여름이라서 좀 부담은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해서 그때 제가 이제 몇 개 데리고 온 게 있었는데, 제가 농장에서 데리고 와가지고 여러분 물 한 번도 안 주고 요거 지금 여름 그냥 보낸 거예요. 근데 얘네들이 너무 좋네요. <laughs> 지금 여름 동안에 물을 지금 안 주고 말렸다가, 아, 이걸 언제 분갈이를 해줘야 되나, 이제 찬바람 확실하게 이제 불고 이제 저도 이제 마음의 여유가 좀 생겨서 지금 이제 분갈이를 해주고 있는 다육인데요. 여기 지금 보시면 지금 그 새로운 그 잔뿌리들이 엄청 지금 이제 뿌리 내리려고 왕성하게 성장을 막 하고 있는 중입니다. 이 돌기 마리아는 그 예전부터 참 인기가 많았던, 그죠? 그런 품종들입니다. 워낙 그 한동안 창 종류들이 이렇게 삐죽삐죽한 잎장들을 가지고 있는 그 창이 너무 인기가 좋았잖아요. 불과 한 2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그때 와, 돌기 마리아 하나 키워봤으면 좋겠다 막 이런 생각을 했었었는데, 세상에 이 돌기 마리아가 이렇게 지금 두수도 엄청 많은데 제가 요거 데리고 왔을 때 얼마였더라? 너무 저렴하게 그 판매를 막 다 정리를 좀 해주셔가지고 제가 예전에 돌기마리아를 너무 예쁘게 키웠었던 기억이 있었던지라, 네, 이제 또 좀 창이 유행이 좀 지나면서 저도 이제 좀 창을 이제 그 뒤로는 또 많이 안 사게 되더라고요. 근데 아, 이렇게 또 예쁜 군생은 안 살 수가 없잖아요. 근데 여름을 일단 정말 잘 났어요. 예, 그래서 정말 줄기 하나 상하거나 그런 게 없어요. 너무 다 건강하게, 오히려 더 잘 돌봐줘야겠다고 생각했던 다육이들은 <laughs> 오히려 다 빠이빠이 하고, 예, 그 데리고 와서 신경 안 쓰고 한쪽에 물도 안 주고 그냥 있었던 애들은 이렇게 풀분해서 너무 건강해졌습니다. 오히려 여름에는 여러분 그 이제 돌로 만들어진 화분들, 그죠? 이게 사실 흙이지만 흙을 두 번이나 이제 구워서 정말 단단하게 돌처럼 구웠기 때문에 이제 정말 돌이라고 해도 되겠죠? 이제 여름을 보내다 보면 이렇게 돌처럼 단단해진 아이들은 열 전도가 한번 이제 화분이 열이 이렇게 전달이 되면 돌처럼 잘 안 식어요. 그래서 제가 이 여름에도 여러분들에게 온도 낮추는 방법 할 때 그 분무기로 다육이도 살짝살짝 식혀주는 그 온도 내려주는 것도 좋지만 화분의 온도를 내리는 게 진짜 중요하다는 말씀을 제가 이제 여름에 영상 찍으면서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. 예, 이제 좀 도움이 되셨던 분들이라면 도움이 되셨을 것 같고요. 근데 이제 풀분이 또 좋은 게 얘네들 풀분은 열이 안 올라요. 그래서 오히려 화분에 있었던 다육이들보다 여름에 날 때는 이렇게 풀분채 그대로 데리고 있는 것들이 훨씬 더 안전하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하월시아 종류들은 여러분들이 그냥 화분에다가도 이제 뭐 키우시기도 하지만 보통 이제 하월시아나 리톱스나 요런 아이들은 여러분들이 그냥 풀분으로도 많이들 키우시거든요. 오히려 그런 다육이들은 올 여름에 정말 건강하게 오히려, 그지요? 오히려 풀분에 있는 아이들은 더 건강하게 보냈을 거예요. 요것도 이제 한 가지 노하우입니다. 예쁜 화분을 쓰시는 것도 너무 좋지만 이제 관리가 너무 힘겹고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좀 적당한 풀분으로 풀분에서 다육이를 키우시는 것도 매력이 있어요. 오히려 다육이를 건강하게 여름 이제 1년 4계절 중에 가장 힘든 계절이 아무래도 이제 여름이다 보니까 여름을 좀 잘 나고 싶은 분들은 조금 사각풀분 같은 거 이용을 해 보셔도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오늘 이제 돌기마리아 금 요렇게 큰 거 제가 이제 분갈이를 하려고 했는데 하고 있는데 화분이 또 제가 아직 화분 정리를 안 해가지고 얘네들한테 딱 맞는 약간 또 조금 크면서도 둥근 분을 찾았는데 그 아직 눈에 안 띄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 화분을 너무 빨리 쓰고 싶어가지고 오늘 여기에 그냥 담겠습니다. 네. <laughs> 근데 이렇게 모양을 또 이렇게 만들면요, 얘네들하고 또 화분하고도 또 적당하게 맞더라고요. 예, 제가 예전에는 조금 화분을 크게 쓰는 스타일이었는데, 또 분갈이를 또 자주 하니까 굳이 또 그럴 필요가 없을 것 같고, 다육이에 따라서 또 취향대로 화분들은 이제 사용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. 어찌됐든 이제 다육이가 자구들이 많이 나올 때는 자구 건강을 위해서는 조금 넉넉한 화분을 쓰시는 것도 엄청 도움이 많이 됩니다. 근데 이제 뭐 나는 굳이 뭐 자구를 키운다기보다는 분갈이를 했을 때 그냥 이 모양이 그냥 분갈이 해 놓은 이 모양이 예뻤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요렇게 딱 잘 맞는 화분을 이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예전에 이제 다 이렇게 자구들이 있는 다육이들은 일부러 조금 큰 사이즈의 화분을 선택을 해가지고 크게 키우기도 했습니다. 그게 이제 자구들이 성장을 하는 데에는 또 도움이 되고 얼굴이 너무 작아지는 거를 또 이제 방지를 하고요. 또는 얼굴을 좀 얼큰이로 키우고 싶을 때에는 화분을 좀 크게 쓰는 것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다육이를 키우는 스타일에 따라서 화분 크기는 선택을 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조금 제가 이거를 이제 심을 때 화분이 너무 작지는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전혀 그렇지 않네요. 제가 볼 때, 아우, 심어놓고 나면 너무 예쁠 것 같아. 이게 지금 너랑 나랑 공방 화분인데요. 화분이 너무 예뻐가지고 이거를 언제 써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거든요. 네, 이렇게 좀 밑에서 보여드리는 게 훨씬 예쁘네. 어우, 예뻐라. 네, 이제 마사로 마감을 좀 처리하겠습니다. 일단 그 화분 색깔이 포인트가 꽃이 핑크색이잖아요. 이 돌기 마리아는 물도 사실 뭐 들기도 하겠지만 엄청나게 핑크 색감으로 막 물이 드는 다육이 스타일은 아니어가지고 이 핑크감이 이렇게 감도는 화분하고 요 돌기 마리아의 이 초록감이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요거는 이제 뿌리가 잘 내리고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좀 다져지면 그때 굉장히 예쁘게 물이 들기 시작하거든요. 근데 아직은 이거는 돌기 마리아는 빠르게 물이 드는 때는 아닙니다. 그래서 이렇게 다육이도 초록한, 그렇지만 이 초록한 것 자체가 사실 돌기 마리아는 굉장히 예쁜 모습이기 때문에 이렇게 화분하고 너무 잘 어울리네요. 짠! 한 번 더 마사로 마감을 해주겠습니다. 너무 예뻐요. 이렇게 보면 여러분 화분하고 진짜 너무 잘 어울리죠. 아, 사실 돌기마리아 데리고 왔을 때 아우 여름을 좀 분갈이는 안 해줬지만 아우 얘네들 빨리 이제 해줘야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아픈 다육이들이 워낙 여름에는 또 많이 생기니까 의욕 많이 상실하잖아요, 여러분. 근데 또 이렇게 또 예쁜 다육이들 또 보면서 분갈이 하는 거 또 다시 시작하면 언제 또 그랬냐는 듯 <laughs> 매년 여름 보낼 때마다 야, 진짜 사람 마음이 참 그렇습니다. 힘들 때는 쳐다도 보기 힘든, 이게 또 이제 여름에 다육이 키우는 건데 또 찬바람 불기 시작하면 또 너무 예쁜 게 또 다육이이기 때문에 그러면서 매년 여름 이렇게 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너무 예쁘죠, 여러분? 돌기 마리아 금. 네, 요렇게 지금 분갈이 한 다육이들은요, 어느 정도 이제 그 뿌리를 잘라줬잖아요. 이제 댓글에 다육이 분갈이 하고 나서 바로 물 주는 거 아닌가요? 라고 이제 물어보시는 분이 계셨는데요. 다육이는 이제 뿌리를 어느 정도 정리하고 분갈이를 하기 때문에 뿌리가 제 기능을 하기까지는 아직은 물이 필요가 없고요. 또 오히려 뿌리에 상처가 있을 때 물이 들어가면 세균이 약간 감염이 된다든지 뿌리가 무를 수가 있는 식물입니다. 워낙 이제 건조한 거를 좋아하는 식물이기 때문에 요렇게 분갈이 뿌리 정리하시고 분갈이 해주시고 빠르면 한 일주일 정도 후에 물 주시는 거 괜찮습니다. 요즘 같은 때는 또 실뿌리가 굉장히 빨리 내려오기 때문에 지금은 뿌리가 제 기능을 못하고 있는 기간이기 때문에 요게 바로 물 주셔도 물을 빨아들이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물을 주시지 않아도 된다는 겁니다. 네. <laughs> 오늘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. 또 자주자주 영상에서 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 힘내세요.